안녕하세요. 꿀떨어지는 채널 꿀떨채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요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클레이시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저도 저번 주쯤에 알게 되었는데 보면 볼수록 이거는 대박 느낌이 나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고요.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가 에어드랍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25명에게 랜덤으로 주는데 밑에 미션을 하나 완료할 때마다 한 개의 엔트리를 주고 한 개의 엔트리가 한 번에 당첨될 확률을 주는 거라고 해요. 근데 사실 이 25명 안에 뽑히는 게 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구독자분들 중에서 한 명이라도 당첨되셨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저도 일단 참여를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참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한은 오늘 26일 오후 12시까지예요. 시간이 촉박하니까 그 전에 이 영상을 이 영상을 보셨으면 에어드랍 이벤트에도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경우에 이제 30개의 땅, 25개의 땅을 분배를 하는데 현재 가치 기준으로 500클레이에 하나당 minting을 한다고 해요. 500클레이면 현재 1,500원 기준으로 했을 때 한 75만원 정도의 가치인데 75만원짜리를 무료로 airdrop 해주는 거니까 참여를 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저는 지금 이 500 클레이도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구독자 이벤트 중에서 실타래 카드 이벤트 당첨되신 분 계시죠? 그분도 100만원 정도라고 했는데 지금 현재 실타래 카드는 300만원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벤트 역시도 굉장히 그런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추천을 드리게 됐습니다. 일단 백서를 먼저 살펴볼게요. 백서 같은 경우에는 일단 클레이시티라는 도시를 다시 키우는 그런 게임입니다. 배경은 지구고요. 지구인데 이제 스토리를 보시면 2080년도의 지구예요. 2080년도의 지구에 이제 지구가 병들고 막 이렇게 쓰레기 천지로 해서 세상이 약간 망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땅들을 저희가 가꾸고 다시 재건하는 그런 사업을 하는 게임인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걸 보시면 이제 디스트릭트라는 land NFT를 저희가 사는 거고요. 그래서 이 District NFT에서 뭔가 수확을 해서 이제 레이라는 토큰을 얻고 레이랑 오브라는 토큰을 얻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 밑에 tokenomics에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 이 땅만 가지고 있어도 오브라는 토큰은 생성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레이라는 애를 이 땅 청소를 보내면 거기서 이제 수확이 되는 그런 토큰인 것 같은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tokenomics를 구성이 되어 있고 새로운 땅을 개척하고 또 그 땅을 level up 시키면서 이 보상들을 점점 크게 가져가는 그런 식의 P2E 게임이라고 합니다. 약간 그 슈팜이랑 비슷하게 도시 양성 게임인 것 같아요. 근데 슈팜은 양목장이 배경이었다면 이거는 이제 지구가 배경인 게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tokenomics도 상당히 잘 짜여져 있는 것 같고, 네, 게임 자체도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제 이런 식의 게임들이 많이 등장할 것 같기는 한데 이것 역시도 기대되는 게임입니다. 로드맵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주목해야 되시는 거는 이번 1분기에 게임이 launch가 된다는 사실, 그리고 이번 NFT district 그 영토 사전 판매가 이번이 presale로 단 900개만 판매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경쟁률이 심할 거라고 예상이 들고요. 굉장히 노리시는 분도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전 minting 일정을 잠깐 먼저 설명을 해드리면, minting은 이번 주 목요일, 내일이죠. 내일 오후 9시에 진행됩니다. 한국 시간으로 오후 9시에 진행이 되고요. 땅 하나당 500 클레이고, 500 클레이면 싼 가격은 아니에요. 현재 가격으로 75만원 정도의 가치인데 900개밖에 판매 안 됩니다. 전 이거 무조건 뭐 1000, 2000 얼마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2차 거래에 엄청 올라갈 것 같아요. 왜냐면 이 900개 NFT가 주는 혜택이 지금으로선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먼저 사는 사람이 장땡이고요. Whitelist 없습니다. 이 presale 판매분이 거의 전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부 이벤트랑 마케팅 물량 빼고요. 그리고 KlayCity 안에서 이런 식으로 위에서 지갑 연결하신 다음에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지갑 연결하시고 나서 구매를 하실 수 있게 페이지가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그 부분 더 설명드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세 개의 타입의 땅을 뽑을 수 있는데 1tier 땅이 당연히 제일 비쌉니다. 하지만 나올 확률 5%밖에 안 되고요. 만약에 500 들여서 5%짜리 땅 뽑았다. 저는 이거 얼마까지 갈지 가늠도 안 돼요. 900개밖에 없는데 5%면 45개의 땅이죠. 그거 하나만 얻어도 저는 몇 배 그냥 바로 멘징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 땅의 가치는 점점 올라갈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영토는 레벨업을 통해서 발전시킬 수 있는데 이 tier가 그때도 중요합니다. 왜냐면 처음에 그 기본 모수가 높을수록 진화할수록 그 생산량도 같이 늘어나요. 그럼 당연히 처음에 있는 땅이 1tier에 있는 땅이 레벨업해도 효율이 좋으니까 당연히 비쌀 수밖에 없겠죠. 2tier도 그렇고요. 3tier가 그렇다고 해서 가치가 없냐? 아닙니다. 3tier도 현재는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것 역시도 전 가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지원하는 지갑은 카이카스 월렛, 메타마스크인데 대부분 클레이튼 기반의 네트워크니까 카이카스를 쓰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부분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사냐? 이 페이지에서 지갑을 연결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0000초가 되면 Buy Now로 바뀐대요. 지금 이 페이지가 Buy Now로 바뀐다는 겁니다. Buy Now로 바뀌면 그때 이렇게 해서 minting을 할 수 있는데 뭐 여기에 캡처 창이 나온다고 해요. 캡처 창이 나온다고 하고 그 캡처 창을 누르면 뭐 이제 transaction이 날아간다고 하는데 두 번의 transaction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approve하는 transaction이 있고요. 클레이를 approve하는 transaction이 처음에 한번 생성이 되고 이걸 넘어갔을 경우에 이제 그 직접 구매하는 buy transaction을 날릴 수 있다고 하니까 사실 일반적인 minting 절차보단 좀 복잡해요. 캡처도 입력해야 되고 approve도 입력해야 되고 구매 버튼까지 총 3스텝을 해야 되는 거니까 이걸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거를 숙지하는 게 minting의 성공의 가능성을 조금이라도 높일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왜냐면 시간이 촉박하니까 이거를 빨리 하는 사람이 이기겠죠. 네, 봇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봇을 막으려는 노력을 굉장히 많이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고 아마 1초 컷이 날 것 같아요. 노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이게 이따가 설명드릴 건데 투자사가 어마어마어마어마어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쟁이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일단 뽑고 나서 한 번의 transaction당 한 번씩 뽑을 수 있는데 총 3개를 뽑는다고 해요. 근데 사실 한 개도 잘 안 될 거예요. 메타콩즈 해보셨으면 메타콩즈래. 실타래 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900개의 transaction이 아마 1초 이내에 날아갈 것 같아요. 두 번 시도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절차도 복잡하잖아요. Approve 날리고 transaction을 날려야 돼서 그걸 세 번 날리는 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지갑은 총 3개의 NFT를 획득할 수 있을 거라고 하는데 이 3개 획득하면 굉장히 운이 좋은 케이스일 것 같아요. 돈도 엄청나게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한 개라도 성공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래서 KlayCity를 보면 뭐 PVE virtual world 이거고 이제 백서를 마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백서에서 이제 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볼게요. 팀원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쪽이 코어 팀인 것 같고 아래쪽은 약간 서포트하는 역할인 것 같은데 팀원들이 굉장히 일단 많고요. 개발자 분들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프로덕트 엔지니어를 빼면 실제 개발하는 사람은 한 4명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세한 이력들은 살펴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저는 이 팀을 신뢰하기보다는 backer를 더 신뢰합니다. 그리고 뭐 token economy를 세우는 전문가도 한 분이 계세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이 다양한 식으로 뭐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에서 약간 이 코인 생태계를 선점하려고 하는 느낌이 드는 프로젝트고요. 중요한 건 이 파트너십입니다. 파트너십에 굉장히 많은 브랜드들이 참여를 했는데 이 브랜드들이 하나하나 다 대단한 브랜드예요. 누구나 이름을 들으면 아실 만한 카카오. 이 크러스트가 이번에 그 클레이튼이 분사된 회사죠. 이 코인 사업에 집중을 하기 위해서 크러스트로 분사가 됐는데 그 분사된 회사에서도 투자를 했고요. 그리고 애니모카라고 해서 해시드 빰치는 투자사죠. 엄청나게 큰 투자사에서도 투자를 받았고, 쿠코인 그리고 OKX 같은 경우에는 유명한 코인 거래소를 가지고 있는 그런 재단에서도 투자를 받고 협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제트, 제페토에서도 투자를 받았고, 그리고 프렌즈 게임즈, 카카오 프렌즈, 지금 보라 코인이 오늘 가격이 오르고 있던데 그 코인에 연관된 이 회사 자체도 KlayCity에 투자를 했습니다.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다양한 소식들이 있는데 프렌즈 게임즈로부터 이거 그냥 라이언 저희 알잖아요. 카카오 프렌드가 만드는 게임 회사예요. 그래서 거기서도 투자를 받았고 쿠코인에서도 투자를 받았고 네이버 제트와는 전략적 제휴 체결. 이거는 그 약간 여기랑 같이 뭔가 사업을 할 때 여기 협력을 받겠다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GVB도 있고 OKX도 투자를 했습니다. 애니모카도 투자를 받았고요. 크러스트에서도 투자를 받았습니다. 엄청나게 대기업들에서 투자를 했어요. 왜 했을까요? 가능성이 있으니까 전 투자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게임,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이 투자사들만 보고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저 역시도 이 투자사가 너무나 신뢰하고 있고 어쨌든 이 팀과의 미팅이나 여러 차례 이런 컨택을 통해서 만들어진 전 신뢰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단순히 하나의 브랜드만 투자를 받은 게 아니라 여러 군데에서 투자를 받았다는 건 그만큼 팀에 대한 믿음이나 신뢰가 검증되었다고 볼 수 있겠죠. 더군다나 한국 팀원으로 구성되어 있는 프로젝트라는 게 또 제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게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볼게요. 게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영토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뭐 맨하탄, 두바이 처음에 이렇게 세 가지 땅이 나올 것 같고 이제 이게 1000개 디스트릭트로 분배가 된다고 하는데 그 각각의 영토는 이렇게 1tier, 2tier, 3tier로 나눠져 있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각 티어별로는 고유한 그 채굴 수치가 있어요. 그래서 티어가 높을수록 무조건 더 좋고요. 티어가 높을수록 무조건 더 비싸게 팔릴 겁니다. 확률은 5%, 20%, 75%예요. 제가 봤을 땐 2tier 땅만 뽑아도 3, 4배는 먹지 않을까. 3, 4배, 3, 4배도 제가 봤을 땐 적은 수치고 더 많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게임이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글로벌로 퍼져 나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크러스트에 투자를 받은 것도 한국에서 P2E가 불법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해외 법인을 필두로 뭔가 사업을 확장해 나가려고 하는, 동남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P2E 시장에 거의 엄청난 열풍이 불고 있는데 그쪽 시장을 공략해서 한국인 투자자들과 그쪽 투자자, 뭐 글로벌에서 유명한 게임이 돼서 이 생태계를 굴려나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엄청 초기 시장이라고 볼 수 있고요. 랜드 프리세일은 내일 오후 9시에 일어나고요. 900개밖에 판매하지 않아요. 사기 정말 힘들 겁니다. 500클레이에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24시간 후에 공개가 됩니다. 어떤 땅인지 공개가 되고요. 그리고 이 75개의 땅 중에 30개는 이 airdrop 행사로 뿌려지는데 이 airdrop 행사는 제가 링크에 남겨둘게요. 고정 댓글에 남겨둘 테니까 참여해 주시면 돼요. 아마 가능성이 엄청 낮지만 그래도 저희 구독자분 다 합치면 저희가 엔트리가 그래도 좀 높지 않겠어요? 그래서 누군가는 당첨이 되시면 좋겠네요. 아마 봇도 엄청 많이 참여해서 확률은 적을 것 같지만 나름대로 그렇게 필터링하고 하면 어느 정도는 실제 리얼 유저에게도 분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총 1000개의 땅밖에 안 나온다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사실 이 정도 스케일이면 뭐 10,000개 팔아도 저는 금방 매진될 거라고 생각해요. 실타래처럼. 근데 얘네는 정말 전략적으로 계획을 짜는 것 같아요. 오직 1000개의 땅만 풉니다. 실타래가 7000개를 600 클레이에 푼 거에 비하면 엄청나게 적은 수량을 엄청나게 저렴한 가격에 저는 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땅 하나의 가치가 얼마나 늘어날지 모르겠는데 저는 엄청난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가봐야 알겠죠. 그리고 이제 오브스 토큰, tokenomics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오브 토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얘네가 그 기본적으로 땅에서 획득하는 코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땅을 뭐 scavenging이라고 하는데 scavenging을 통해서 얻을 수 있다. 이 땅을 이제 수색하고 땅을 청소하고 그런 식의 작업을 통해서 오브를 얻을 수 있는 거고, 어쨌든 그걸 시행하려면 땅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 오브스 토큰을 가지고는 이 땅, 기존의 땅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또 새로운 땅을 개척할 수 있고, 또 가버넌스, 이런 뭐 투표나 의결권에 쓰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자체가 소각하는 시스템도 굉장히 잘 갖춰져 있어요. 확실히 tokenomics 전문가가 이 팀에 있다 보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고 고민한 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가 숨겨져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뭐 아무튼 그렇게 됐고요. 또 레이 007 같은 토큰은 유틸리티 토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secondary 토큰이고 KlayCity의 secondary 토큰인데 새로운 랜드를 탐험하는 데 쓰이고, 그리고 새로운 오브를 얻기 위해서 scavenging을 보내는데 쓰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자세한 tokenomics는 아마 KlayCity가 런칭이 되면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것 같아요. 아무튼 요런 식으로 잘 짜여진 거에 의해서 잘 사용할 수 있다. 토큰들을 소각하는 것도 나름 잘 구성되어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새로운 랜드를 보낼 때 이 레이 007과 이 오브 코인이 동시에 필요해요. 그러니까 어쨌든 계속 소각이 된다는 거죠. 7일마다 소각이 되고, 약간 메타콩즈에서 이번에 브리딩 나왔죠. 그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새로운 땅을 얻을 수 있고, 그 땅을 탐험하는 데 드는 비용은 이제 새로운 랜드가 minting 되면서 따라서 점점 증가한다고 합니다. 왜냐면 당연히 화폐량이 늘어나니까 그러겠죠. 그래서 뭐 요런 식으로 계속해서 땅은 늘어날 거지만, 그래도 초반 땅에서만 이 확장이 일어날 수 있는 구조잖아요. 그러니까 초반 땅의 가치가 얼마나 크겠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값어치가 일단 올라갈 것 같고, 게임이 어느 정도 안정화되면 가치는 떨어질 거예요. 하지만 처음에 땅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 그 사이까지 이득을 보게 되겠죠. 그래서 그 이득을 보는 만큼 또 게임 자체가 투자하는 금액들도 커지고, 사람들이 또 그 NFT를 구매해서 게임에 들어올 수도 있고, 어떤 식으로든 땅을 가진 사람들이 계속해서 땅을 넓혀가고 그 화폐를 얻어서 자기 땅을 업그레이드 해가면서 거기서 나온 재화들을 누군가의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판매하고 아니면 내가 쓰고 하면서 이 생태계가 확장될 거라고 봅니다. 아마 그 조절은 아마 게임이 발생이 되고 이제 추후에 발전을 하면서 맞춰 나가야겠죠. 그 부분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있고, 마켓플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 디스트릭트를 사고 판매할 수 있어요. 이 사고 판매 처음에 1000개니까 사실상 처음에는 잘 안 팔릴 것 같고 안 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격이 비싸지겠죠. 근데 추후에는 이제 다양한 땅들이 새로 개척이 될 거니까 그런 식으로 땅이 올라오고, 초반에 개척한 땅은 당연히 비싸겠죠. 땅이 1000개밖에 없는데 누가 첫 번째 땅을 획득해서 마켓에 올려요. 안 팔 수도 있어요. 왜냐면 새로운 땅을 또 얻으려면 기존 땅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초반에는 굉장히 진입하기가 어려울 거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presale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를 거듭 강조드리고요. 그래서 게임 플레이는 깔끔해요. Scavenging, 그 땅 이렇게 해서 보내가지고 탐험 보내서 뭐 0, 3day, 7일에서 14day, 30day 이렇게 해서 scavenging을 보내서 거기서 이제 오브를 획득할 수 있게 되는 구조입니다. 근데 이게 당연히 오래 보낼수록 더 많은 결과를 가져오겠죠. 30일이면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근데 이게 무슨 역할도 하냐? 30일 동안 뭔가 이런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자동으로 staking 되겠죠. 팔지도 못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존 홀더들이 이제 다른 집 못하고 이 게임에 온전히 집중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도 만드는 것 같습니다. 요새 paper hand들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paper hand들이 당장의 이득을 보고 파는 게 아니라 진짜 장기적으로 투자할 사람들이 여기 들어와서 실제적으로 게임을 즐기면서 뭔가 생태계를 확장해 나가는 걸 꿈꾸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exploring은 새로운 땅을 개척하는 거예요. 이 땅이 1000개밖에 없는데 이 기존 게임에서 나오는 화폐들을 통해서만 이 땅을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추후에 minting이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어요. 새로운 minting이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프리세일 물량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땅을 확장해 나가니까 초반 땅의 가치는 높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 땅의 뭐 공급량이나 이런 거는 가버넌스를 통해서 공급될 거라고 해요. 그러니까 뭐 기존 유저들이 뭐 새로운 땅 minting에 반대한다 이런 의결권을 가지고 있으면 당연히 새로운 땅은 이 내부에서만 나오게 되겠죠. 뭐 가격을 올리겠다 하면 가치가 더 올라가는 거고요. 그런 식으로 뭔가 이 DAO 생태계를 구축해 나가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해봅니다. Leveling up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 땅의 레벨을 올릴 수 있고 이 level up 하는데도 재화가 필요하다. 그리고 요거에 level up에 드는 비용도 가버넌스를 통해서 결정될 거다라는 거 중요하고요. 여기까지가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뭐 내용이고요. 가버넌스 같은 경우에서도 이 DAO를 통해서 뭔가 이 어떤 식으로 이 커뮤니티 treasury를 관리하고 어떤 식으로 이 보상 체계를 구축해 나갈지도 이 커뮤니티의 의결권을 가지고 결정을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다수의 의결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겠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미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굉장히 확실한 팀이 투자를 한 상태이므로 많은 관심이 쏠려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 airdrop에도 참여를 했고 presale에도 참여를 할 겁니다. 내일 오후 9시고요. 결과는 뭐 차후에 공개를 해드리는 걸로 하고 일단은 성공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도 이 프로젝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일단 airdrop 이벤트 먼저 오늘 12시가 되기 전에 참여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완료를 하신 다음에는 내일 9시 presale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이런 꿀같은 소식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